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안녕하세요, 허송세월입니다. 오늘 데페전사 매물이 들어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레벨은 일단 86에 57%이고요. 피통은 4500, AC는 170방에 마방은 183방입니다. 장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를 보시면 비각으로는 9악도에 9마망, 그 다음에 8각반 이렇게 끼고 있고요. 각인으로는 7환부에 7돌장, 7쿠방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벨트는 바랑카의 해골 벨트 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는 해골 목걸이 끼고 있습니다. 거래소에 판매 중인 장비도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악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세는 유관티에 육경갑, 축7 검기에 축사푸기, 축사 방반을 쌍으로 끼고 있고요. 팔찌는 아직 안 하셨습니다. 룬은 2짜리이고요. 그 다음에 추고 회복에 축사 수호 끼고 있습니다. 네, 스탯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엘릭서가 1개 되어 있고요. 하프 엘릭이 7개, 1개, 1개 되어 있습니다. 힘은 61까지 나오고요. 근댐이 111, 근명 125에 리더기 25에 PVP 데미지 리더기 6개 되어 있습니다. 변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변신은 전변 디바인 크루세이더 가지고 계시고요. 영변은 한 페이지 있습니다. 한 페이지하고도 중복이 3마리 더 있습니다. 예, 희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희귀는 없는 것만 보도록 할게요. 없는 거 보시면 지금 속해, 진돗개, 추적자 카이, 리델, 그 다음에 허수아비, 엘모 마법사, 대장 2마리와 그 다음에 신규 변신들이 없습니다. 네, 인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인형은 영웅이 지금 8마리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중복 1마리가 있네요. 희귀 쪽을 보면 없는 것만 보면 지금 거대 수호개미랑 신규 인형 3마리가 없습니다. 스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스킬은 전설 스킬 대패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영웅 스킬 차지와 락을 가지고 계십니다. 다음으로 탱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탱커 퍼센트를 보면 18%에 16%이고요. 자세히 보면 피통은 1200, AC 3방에 금명 7개, 근댐 2개, 그 다음에 MR 15개, 그 다음에 힘 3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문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양은 에바가 지금 8강에 5시에서 한 칸 더, 파가 8강에 6시에서 한 칸 더, 마플가 8강에 5시에서 한 칸 더, 사야가 6강에 지금 4시, 그랑카인이 8강에 5시에서 한 칸 더, 아이나사드가 8강에 지금 4시에서 한 칸 더 되어 있습니다. 수호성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호성은 파이널 붐 전 단계를 뚫고 계십니다. 캐릭 고객번호 없는 계정이고요. 현 레벨은 16입니다. 예, 중요한 캐릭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각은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비각을 계산해보면 제가 계산했을 때 14.5만 다이아가 나오고요. 현금으로 환산하면 약 310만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에 본주님께서 받고 싶어하는 가격은 통으로는 700, 몸값은 390만원입니다. 본주님 연락처는 화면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인 네고는 없다고 하십니다. 참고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어필 하나만 하겠습니다. 먼저 캐릭이 전변에 그 다음에 전설 스킬이 있는데요. 몸값이 390만원이면 각각 200만원씩만 해도 400만원인데 그것보다는 싼 가격입니다. 나쁘지 않은 조건 아닐까 싶습니다. 허송템에서 가격 관련 태클은 지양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